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두 경주 이경주입니다. 루키들의 경주 천이백 미터 아홉 마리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가장 끝쪽에 있었던 구 번 드래곤 리벤저가 모준호 기수와 앞서 나옵니다. 안쪽에 일 번 스마트보스 이효식 기수와 데뷔전을 치르면서 선두를 쫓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이 번 캄페스트, 칠 번 드래곤 데빌, 사 번 아사비아가 따라가고 있고 팔 번 원대한 꿈과 육 번 어화둥둥, 삼 번 플라잉 크라운, 가장 뒤에 오 번 금화거티, 모든 말들이 한데 뭉쳐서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코너 지났고 곡선주로 앞서 달리는 말은 드래곤 리벤저입니다. 두 살짜리 수말 구 번 드래곤 리벤저가 모준호 기수와 두 번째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. 가장 경주 경험이 많은 세 번째 경주를 치르고 있는 드래곤 리벤저가 선두로 달리고 있고 그 뒤 데뷔전을 치르는 드래곤 데빌, 칠 번 드래곤 데빌이 김혜선 기수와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를 쫓습니다. 이제 마지막 직선 주로입니다. 앞서 달리는 드래곤 리벤저, 뒤에서 두 마리 데뷔전을 치르는 일 번 스마트 보스 이효식 기수와 함께, 그리고 칠 번 드래곤 데빌 김혜선 기수입니다. 가운데 파고드는 삼 번 플라잉 크라운입니다. 선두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앞서 달리고 있는 드래곤 리벤저 여전히 계속해서 단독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. 모준호 기수와 드래곤 리벤저, 뒤쪽에서는 이효식 기수와 스마트 보스가 선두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드래곤 리벤저 결승선까지 가장 빠르게 도달하면서 첫 승을 가져갑니다. 구 번 드래곤 리벤저, 일 번 스마트 보스, 오 번 금화거티까지 가장 경주 경험이 많았습니다. 루키들의 경주였습니다. 세 번째 경주를 치르는 드래곤 리벤저가 가장 앞서면서 첫 승을 가져갑니다. 모준호 기수와 함께 달렸습니다. 구 번 드래곤 리벤저 이번 경주 우승, 이어서 데뷔전 치른 일 번 스마트보스가 두 번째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세 번째는 오 번 금화거